지난 이천십일 년 뜨거운 물을 나르던 종업원과 뛰어가던 아이가 부딪혀 화상을 입은 일이 있었습니다. 법원은 식당주에게 약 사천만 원의 배상 판결을 내렸습니다. 또한 춘천의 한 가게에서 숯불에 댄 아이에게 약 천만 원의 배상 판결을 내렸습니다. 가족 단위의 외식수가 늘면서 놀이방을 설치한 업소가 많았습니다. 대구 대명동의 한 카페. 어린이를 동반한 손님은 음식을 주문할 수 없습니다. 이른바 노키즈존입니다. 노키즈존은 아이들의 출입을 금지하는 음식점과 카페를 일컫는 신조어입니다. 출입금지 대상은 영유아부터 초등학생까지 다양합니다. 출입을 금지한다고 해서 위법이거나 과태료를 내는 법적 기준은 없습니다.
다른 손님들이 또, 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셔서 애기들은 칠 세 미만들 아예 안 받고 있으십니다.
아이를 가진 부모 입장에서는 불쾌한 기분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이에 피해를 본 부모들은 소수의 무개념 엄마들 때문에 다른 엄마들이 피해를 본다. 아이가 있는 엄마들은 밖에 나가지도 못하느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하지만 인터넷 육아 사이트 설문에선 노키즈존에 찬성한다는 답변이 칠십삼 퍼센트였습니다. 그리고 두 알바 채용 사이트에서 함께 실시한 설문조사에서는 열 명 중 일곱 명은 찬성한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
노키즈존에 대해서 혼자 밥 먹거나 조용히 있고 싶을 때는 노키즈존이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.
노키즈존에 대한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. 하지만 편안함을 위해 만들어진 노키즈존이 우리 아이들에게 공존의 기회를 빼앗는 것이 아닌지 생각해봐야 할 것입니다. 참언론 뉴스 김나연입니다.